80%가 넘는 가정에서 젓갈이나 새우젓을 이렇게 보관합니다. 하지만 이 무심한 습관이 단 6개월 만에 혈압을 5에서 10포인트나 높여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최근 연구 결과가 경고하는 내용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냉장고에 있는 젓갈을 언제 개봉했는지도 모른 채 드시고 계신가요? 식사 후에 머리가 지끈거리거나 얼굴이 붓는 경험을 하신 적은 없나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젓갈을 장수식품으로 만드느냐 혹은 심혈관 질환을 부르는 도구로 만드느냐의 차이를 만듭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젓갈을 버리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잠시 후 연구원들이 권장하는 5단계 안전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릴 테니 구독 버튼 누르시고 이 귀한 음식을 가장 안전하게 즐기는 방법을 꼭 확인하세요. 새우젓, 멸치액젓 같은 젓갈은 한식의 중심입니다. 깊은 감칠맛뿐만 아니라 장 건강을 돕는 프로바이오틱스와 비타민 B12, 칼슘 같은 필수 영양소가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오랜 전통의 지혜처럼 현대 과학도 젓갈의 항산화 효과를 증명하며 진정한 슈퍼푸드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 올바르게 준비하고 섭취할 경우에만 말이죠. 자, 이제 첫 번째 큰 실수인 나트륨 사각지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새우젓 한 큰술에는 많은 나트륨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하루 3숟가락만 먹어도 하루 나트륨 권장 섭취량을 훌쩍 넘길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만약 매일 이렇게 섭취한다면 불과 6개월 만에 혈압이 5에서 10포인트나 오를 수 있습니다. 이는 50세 이상이거나 이미 고혈압이 있는 분들에게 특히 위험합니다. 연구자들은 나트륨 함량이 높은 젓갈이 노인이나 어린이의 신장 기능에 즉각적인 부담을 줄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다음에 젓갈을 구매하실 땐 저염 제품을 선택하세요. 맛의 차이는 거의 느끼지 못하겠지만 여러분의 동맥은 훨씬 더 건강해질 것입니다. 두 번째 실수는 너무 늦을 때까지 알아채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바로 히스타민 두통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발효는 히스타민과 같은 생체 아민도 생성하는데 성인의 약 1%는 이 화합물을 제대로 분해하지 못합니다. 만약 당신이 그중 한 명이라면 식사 후 약 20분 뒤에 관자놀이가 욱신거리거나 얼굴이 붉어지고 심장이 두근거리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민감한지 확인하려면 공복에 아주 적은 양의 젓갈을 맛보고 증상이 나타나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이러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발효 기간이 짧은 식혜처럼 자연적으로 히스타민 수치가 낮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부작용 없이 발효의 복합적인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실수, 바로 많을수록 좋다는 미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젓갈을 2큰술 이상 섭취하면 나트륨 부담이 건강 한도를 훌쩍 넘어서고 유익한 펩타이드의 효과도 더 이상 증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복부 팽만감이나 소화 불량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젓갈은 주재료가 아닌 맛을 향상시키는 강력한 조미료로 생각하세요. 소량만으로도 당신의 미각과 건강 모두에 최고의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위험에 대해 이야기했으니 이제 해결책에 집중해 봅시다. 1단계 저염 제품을 선택하세요. 저나트륨 또는 나트륨 감소라고 명시된 라벨을 찾는 것이 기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런 저염 제품들은 혈압을 높일 위험 없이도 놀라운 프로바이오틱스 효과는 그대로 유지합니다. 2단계 칼륨이 풍부한 식품과 함께 섭취하세요. 이것이 바로 나트륨에 대항하는 당신의 비밀 무기입니다. 칼륨은 신장을 통해 과도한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하도록 돕습니다. 찐 시금치, 숙주나물 또는 무생채와 같은 채소와 함께 섭취하여 나트륨의 효과를 상쇄하고 심장을 보호하세요. 3단계 하루 섭취량을 깎아서 한두 큰술로 제한하세요. 맛이 강렬하다 보니 계량하는 대신 듬뿍 떠서 사용하기 쉽지만 정확한 양을 지키는 것이 신장과 심혈관을 보호하는 길입니다. 4단계 발효 품질을 확인하세요. 당신의 감각을 믿으세요. 잘 발효된 해산물은 깨끗하고 톡 쏘는 향이 납니다. 부패한 냄새나 상한 냄새는 히스타민 수치가 높다는 위험 신호이며 5단계 냉장 보관하고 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날짜를 기록하세요. 일단 병을 열었다면 냉장고에서 섭씨 4도 이하로 보관해야 유익균이 유지됩니다. 병에 개봉한 날짜를 적고 2개월에서 6개월 이내에 모두 섭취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이 간단한 습관은 당신이 항상 최상의 상태에서 젓갈을 즐기도록 보장합니다. 끝내기 전에 강원도 할머니들이 대대로 전해 내려온 지혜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식혜처럼 곡물죽과 물을 함께 넣어 해산물을 발효시키는 것입니다. 곡물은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더 강력한 프로바이오틱스 구성을 만들고 무의 당분은 자연스럽게 짠맛을 부드럽게 하여 나트륨 함량을 낮춥니다. 또한 계절의 중요성을 이해하여 여름에는 짧게, 겨울에는 길게 발효시켜 맛과 안전을 모두 잡았습니다.
60세 이상인 분들을 위한 특별한 조언은 평소 섭취량의 절반만 사용하고 칼륨이 풍부한 채소의 양은 2배로 늘리는 것입니다. 만약 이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을 고려해 주시고 어떤 습관을 바꾸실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요리를 담당하는 가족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다음 주에는 어떤 인기 있는 한국 조미료가 남몰래 당신의 장 내벽을 손상시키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안전하게 현명하게 드시고 계속해서 두려움 없이 발효를 즐기세요.